제가 안타까운 거는 삼 학년, 사 학년, 고학년 아니면 심지어는 중학교 그때 애를 데리고 오시고 그동안에 이런 이런 문제가 있었다고 그러는 경우에 검사를 해보면 아이가 진짜 아주 치명적으로 약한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너무 오랫동안 몰랐다고. 일단 첫 번째 단계는 애가 정말 문제가 있는 건지, 그리고 그 다음 단계는 문제가 있든 없든, 왜냐하면 제가 보기에는 문제가 없다 해도 부모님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데려오신 거잖아요.
아, 그쵸.
예, 그 다음 단계는 이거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 나이 애들은 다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세요? 라고까지 알려드려야죠.
어, 전 그래서 실은 책을 보면서 되게 의아했던 건 진짜 디테일한 것까지 알려주세요. 예를 들면 아이가 부끄러움을 타요. 이럴 때는 이런 행동을 하시면 안 돼요. 이럴 때는 이런 행... 와, 정말 이게 행동 지침서처럼 완전히 디테일한 것을 다 모아서 책을 내시고 어, 이거를 이렇게 디테일하게 쓰셨나라고 생각을 하셨는데, 지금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아이에 맞는 기준을 만들고 그 행동의 true, false를 찾은 다음에 false였을 때 그 조치를 하기 위한 가이드를 상세하게 써놓으신 느낌이네요.
네. 그거를 진료실에서 계속 얘기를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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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 반복 하다가 아예 그냥 정리를 해서 책으로 낸 거죠.
아,
책 보시면 거기에 나와 있는 항목도 늘 제가 접하는, 많이 고민하는.
음.
그래서 그거가 또 어떻게 하세요, 하세요 하는 거는 제가 늘 하는 얘기들이에요. 그게 잘 안 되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또 생기는 거고.
생기는 거죠. 요 나이 때 학생들, 그러니까 초등학교 고학년만 돼도 다 학습에 포커스가 많이 되잖아요. 왜냐면 감정 점수는 눈에 안 보이고요, 수학 점수는 눈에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은 학습의 문제로 인해서 오시는 경우들이 꽤 있을 텐데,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조언을 해주시거나 어떻게 처치를 하세요?
근데 사실 초등학생까지는 정확한 성적을 잘 몰라요. 그래서 우리 애가 학습에 뭔가 문제가 있어요 라는 거는 중고등학교 가서 객관적인 뭔가 점수가 나왔을 때나 그런 거지, 초등학교는 대충 학습 태도에 관한 얘기들을 더 많이 합니다. 뭐 숙제를 해야 되는, 숙제를 미뤄요. 집중을 못해요. 그 수업 시간에 뭐 딴짓을 해요.
음...
학원 선생님이 얘가 자꾸 멍 때린대요. 아무튼 뭐 이런 학습의 문제, 점수라기보다는 믿을 만한 점수는 별로 없고요. 학습의 태도에 관계돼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왔을 때 그러면 어떻게 진료를 하시거나 처치를 하세요?
아까 말씀드린 거랑 같은 건데요. 정말 집중을 못하는가.
아, 못하는가? 그 나이대를 봤을 때 이 정도 집중도가 진짜 문제인가를 먼저 확인을 하는 거죠.
예. 네, 네, 네. 보통 집중을 못해요라고 말씀하실 때는 어른, 그러니까 부모, 예, 나의 기준이거나 아니면은 무슨 학원이나 학교 선생님 기준인데, 학교 선생님들은 제 느낌에는 훨씬 더 관대한데 학원 선생님은 좀, 예, 꼭꼭 집어서, 예.
나의 기준이야. 예, 그쵸. 관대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그 결과가 본인들의 성과하고 직결되기 때문이죠.
음.
그러면 초등학교 오 학년이면 어느 정도 집중해야 정상의 그 정규분포 안에 들어가는 거요?
그거를 측정하는 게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점수화해서 측정할 수 있는 게 씨피티라고 아까 말씀드린 집중력 검사예요.
네. 어, 음, 아,
그거는 검사를 하고 나서 그 점수가 딱 그 나이에 비교해서 지금 어, 어디쯤에 속하는가가 점수로 나오거든요. 그런 객관적인 그런 자료가 있기는 한데 제가 그것만 보고 백 퍼센트 그것만 보는 건 아니고요.
말할 수는 없고.
그거하고 관계돼서 지능도 봐야 되고요. 왜 지능을 봐야 되냐면은 한 아이 안에 그 능력이 여러 가지가 있고, 예, 그러니까 지능이 엄청 높으면요, 이 아이가 지능에 비해서 집중력이 떨어져도 다른 아이하고 비교했을 때는 집중력이 괜찮은 것처럼 나와요.
음, 그쵸. 여러 분야가 있지.
예를 들면 지능이 백삼십이에요.
그쵸. 네.
근데 집중력은 백이에요.
네.
그 백이 정상이라고 했을 때, 그렇죠.
문제가 없죠.
다른 애들만큼 하는데 얘는 사실 지능이 백삼십이니까 집중도 백삼십 정도로 잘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결국 뭐 학습을 하든 뭘 하든 결과를 놓고 보면 그냥 백만큼 나오는 거죠.
있는 앤데,
그러니까 삼십만큼이 날아가는 거예요.
아, 똑, 똑같은 결과라도 지능이 높은 아이에게는 나쁜 결과고요.
그렇죠.
일반적인 친구에게는 괜찮은 결과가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능도 고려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동기. 아, 내가 이걸 검사를 잘해야지. 그러니까 정서적으로 막, 그러니까 뭐 우울증이 심하다든지 그러면은 그 동기가 별로 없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또 점수가 낮게 나오는데 그게 일차적으로 정말 집중을 못 하느냐. 그것보다는 이제 정서적인 문제가 더 크기 때문에 집중력 치료해봤자 소용없고, 예, 우울증 먼저 치료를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 씨피티 검사가, 집중력 검사가 굉장히 큰 참고 자료는 되지만 참고 자료일 뿐 그것만 보고 다 결정하는 건 아니에요.
교수님 말씀 드리면서 진짜 새로운 세상이 열린 게, 대부분의 경우는 우리 아이가 정상인지 아닌지를 궁금해해요.
예, 예.
그리고 많은 경우에는 우리 아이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만난 학부모님 중에서 우리 아이가 정말 괜찮아서 손댈 데가 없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 없거든요. 그냥 궁금하면 이렇게 상담을 받아보면 이게 정규분포로 봤을 때 자녀는 충분히 괜찮습니다라는 결과를 받으면 이게 괜찮을 텐데, 이거를 안 받고 머릿속에서 옆에 있는 친구들이랑 비교해서 이 아이는 이렇게 잘하는데 우리 아이는 못하고, 이 아이는 영어를 잘하는데 우리 아이는 수학은 잘하지만 영어를 못하니까 문제가 있고, 상상 속에서 이걸 진단하기보다는 차라리 그거면 소아정신과를 가서 진단을 그냥 깔끔하게 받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겠네요.
네, 저도 저희 애들 뭐 제가 애 둘이 있는데요. 하나는 스물다섯 살, 또 하나는 서른 살이에요. <laughs> 이제 다 컸는데 그래도 어렸을 때 검사를 다 했어요.
음.
애들 둘 다.
실제로 교수님이지만 내가 잘 알지만 그래도 검사를 다 돌려보는 거죠.
네, 어떤가. 네, 네. 네, 검사를 다 돌려봤고요. 소아정신과 트레이닝 받을 때 그때 아무튼 검사를 했거든요.
근데 제가 정말 놀랐던 게 내 자식이고, 난 소아정신과 그래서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애들에 대해서 안다고 생각을 했는데 검사해 보니까 너무 틀린 거예요.
전문가인데 내가 눈이 틀릴 리가, 내 맨날 보는데. 아, 달라요?
정확히 알아야 그 다음에 뭐가 대책이 나오잖아요.
그쵸.
알기 위해서라도 한번 검사를 하는 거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은 게, 우리가 실은 엠비티아이 검사를 유행처럼 많이 하잖아요.
네,
틀린 부분도 있고 맞는 부분도 있지만 어쨌든 이 사람 성향을 이해하는 하나의 참고 자료로서 역할을 한다고 보거든요. 근데 그것만큼이나 우리 아이는 잘 모르니까, 애기고 안 보이고, 그러니까 내가 이 아이가 정상인지 아닌지를 비전문가인 내가 고민하지 말고 그냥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말씀하신 대로 한 달 정도면 하라는 대로 하면 이 아이가 요 정도 느낌입니다가 필터링이 나오는데, 그거를 그냥 받으면 훨씬 낫겠네요.
그렇죠.
인바디 검사처럼 그냥 받으면 체지방 얼마 나오는 것처럼 좀 느낌은 다르겠지만 그냥 한 달 투자하면 답이 나오는데 이거를 내가 끙끙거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네요.
끙끙거려도 <laughs> 정확히 잘 모르는 경우가 많죠.
모르니까요.
하다못해 아이큐가 얼마인지 어떻게 알아요?
와, 이건 진짜 저는 근데 솔직히 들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제가 아는 건 아이큐 검사와 엠비티아이 이런 거밖에 몰랐지, 이렇게 다양하게 우리 아이의 상태를 객관적으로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검사가 있다는 걸 몰랐어요.
검사를 해봐야 아는 거고. 중력검. 예, 예.
그럼 그렇게 아이의 상태를 검사하는 가장 일반적인 도구가 이제 풀 배터리
그 풀 배터리 안에 지능하고 씨피티하고 정서적인 거 아무튼 그거가 다 들어가 있, 고요 풀 배터리가 또 다는 아니에요.
아가 다 있는 거예요? 다 있는 거예요? 어.
풀 배터리도 아이를 파악하는 거에 참고 자료지만 그래도 풀 배터리 정도는 받아보면 내 아이에 대해서 몰랐던 거를 정말 많이 알 수 있어요.
네. 그러면 그럼 질문이 있습니다. 언제 받는 게 제일 좋아요?
네, 일단 오 세는 넘어야 씨피티라는 거가 아까 왜 점수화된 집중력 검사라고 그랬잖아요.
네, 네, 네.
그게 표준화된 게 오 세 넘어야 돼요. 그러니까 오 세까지는 그런 검사가 진짜 의미가 없고요.
네.
그래서 기본 오 세는 넘어가야 되고, 그래서 저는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초등학교 들어가 준비하는 때 그때 한번 받아보는 게 좋지 않을까.
네.
그 시기를 놓쳤을 경우에는 빨리 받아볼수록 좋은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추천은 초등학교 들어갈 즈음인데 그 시기를 놓쳤다 하면 더 늦기 전에 빨리 받는 게 좋고, 그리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풀배터리가 예약이 되게 많이 걸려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빨리 받는 게 좋다고 봐요. 네, 네, 네.
음.
그래서 병원마다 굉장히 차이가 많이 있겠지만, 그러니까 미리미리 예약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르지만 삼, 사 개월 정도는 미리 예약을 하시는 게 좋다.
네, 네. 어떤 경우는 뭐 일 년 이상 기다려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미리 알아보시고 예약을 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충분히 여유를 가지고 초등학교 갈 즈음 그쯤에 미리 예약을 해서 그 타이밍을 맞추시는 걸 추천드린다.
네.
그리고 그 자료가 학생의 상태를 평가하는 가장 기초 자료 중에 하나로 활용이 된다.
그렇죠. 제가 안타까운 거는 삼 학년, 사 학년, 고학년 아니면 심지어는 중학교 그때 애를 데리고 오시고 그동안에 이런 이런 문제가 있었다고 그러는 경우에 검사를 해보면 아이가 진짜 아주 치명적으로 약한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너무 오랫동안 몰랐다고, 미리 알았으면 어땠을 걸, 그럴 때가 정말 안타깝거든요. 그래서 미리 하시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그 풀 배터리 속에는요, 언어, 수리, 공간지각력, 집중력, 그리고 정보 처리 속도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언어 능력은 정말 만점에 가깝게 잘하는데 정보 처리 속도가 굉장히 늦는 그런 경우가 있다.
음.
그러면 평소에 대화하고 이럴 때는 말을 너무 잘하고 그래서 어떨 때는 막 어우 얘가 진짜 완전 똘똘이다 막 그런데 시험만 보면 예, 점수가 안 나오는 거예요.
아, 모르다가 잘 못해요.
그래서 보면 정보 처리 속도가 늦기 때문에 시간 안에 그거를 다 풀지를 못하는 거죠.
오.
너는 말은 그렇게 어, 빨리빨리 그냥 잘하는데 왜 숙제는 이렇게 오래 걸리냐? <laughs> 딴 생각하는 거 아니냐? 성적뿐만 아니라 평소에 학습 태도에 있어서도 그런 거를 정확히 모르시면 엉뚱한 걸로 애를 야단을 치고 그렇게 되는 거죠.
아.
근데 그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이제 중학교 때는 얘가 너, 뭐 과제 속도가 느려요 이렇게 해서 오는 게 아니라 애가 이제 뭔가 짜증을 많이 내요, 어, 의욕이 없어요.
어.
그래서 벌써 이제 우울증 같은 게 온 거죠. 자기도 이제 너무 힘드니까.
네.
결과 놓고 보면 지금은 우울증이지만 사실 이게 더 전에 알았으면 좀 예방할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 아이는 조금 더 시간이 조금 필요한 아이이고 게으르거나 뭐 싫어서 집중을 안 해서가 아니라 이 정보 처리 자체가 늦는 거니까.
아. 음. 검사 결과를 받았으면 우리 아이가 아, 언어는 좋고 정보 처리는 늦으니까 이거는 이럴 수 있어, 당연하게 넘어갈 수 있었던 사실을 문제라고 지적을 해서 혼을 내기 시작하면 그게 문제가 상처가 쌓이고 쌓여서 나중에 크게 터졌는데 알고 보니까 검사하면 그냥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일찍 알았으면 그거에 맞는 학습 방법을, 그렇죠.
바꿨을 텐데
그러니까 그런 거가 많이 아쉬운 거죠. 그러니까 저한테 오는 아이들 아까 제가 놓칠까 봐 걱정이 된다는 게 지금 내가 이런 거를 놓쳐서 모르고 넘어가면 앞으로 오 년, 십 년 동안 얘가 많이 고생을 할 텐데 그런 걱정이 있으니까 엄청 뒤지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 크게
<laughs> 네.
이거를 다 알고 계시니까 사전에 예방을 안 했던 그 단서 한두 개가 몇 년이 지나서 치명적인 결과를 일으키는 걸 보셨기 때문에 내 뒤에 아무도 없다고 생각을 하고 내가 필터링을 다 하겠다는 생각으로 하게 되니까 굉장한 에너지를 쓰게 되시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네. 제 뒤에 아무도 없죠. <laughs>
아, 진짜 여러분들 정말 저는 크게 배웠는데 각 분야에서 자기 일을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걸 물론 알고 있었지만 새삼스럽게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많이 배우게 됩니다. 그러면 이 책을 읽거나 혹은 이러한 검사에 경험이 없으신 분들이 계실 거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한마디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내 아이의 발달 수준을, 내 아이의 능력 이런 게 아니고요. <laughs> 내 아이가 지금 어느 정도 발달해 있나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그 발달은 여러 가지 측면이 있으니까 그 각각의 측면이 얼만큼 발달해 있는지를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아...
엄마나 아버지 아니면 누가 하겠어요. 그거를 꼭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거에 대한 대략적인 가이드라인도 그 책 앞부분에 있어요. 발달, 그러니까 무슨 무슨 분야를 봐야 되고 몇 살에는 대략 어떤 걸 할 수 있다.
저는 들으면서 되게 와닿았던 게 발달 단계와 능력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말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발달 단계상 안 되는 걸 능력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버리면 문제가 있는 거고, 그러면 그 뒤부터 비극이 시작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
<laughs> 맞습니다.
요 필터를 가지고 그걸 다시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에게 전혀 색다른 관점의 해석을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정말 크게 많이 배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들의 교육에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교육을 응원합니다. 저희들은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